솜방망이 처벌을 내린 법원 결정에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의원직 유지형 선고는 사법정의의 훼손이자 국회 선진화법을 무력화시킨 것입니다. 2019년 나경원 원내대표 체제의 자유한국당의 국회 회의장 점거, 의사진행 방해, 의원 감금은 국헌문란이 국힘의 DNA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사법부가 이 사건을 6년 가까이 묵혀서 국회의원직을 유지시키더니 선거를 앞두고 중대 혐의 피의자들에게 면죄부를 발부한 저희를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법부의 솜방망이 선고에 힘입어 나경원 의원은 민주당 독재를 저지할 저지선을 인정받았다라며 마치 개선 장군인 양 떵떵거리고 있습니다. 검찰은 구형량도 무시한 1심 판결에 대검 예규에 따라서 즉각 항소하기 바랍니다. 끝까지 죄를 추궁해서 국회의 질서를 문란하게 하고 의사진행을 방해한 범죄자들의 상응하는 책임을 반드시 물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어제 국민의힘 의원들에 대한 패스트트랙 재판 1심 선고가 있었습니다. 가까스로 의원직을 지킬 수 있는 수준의 벌금형이 내려졌습니다. 네, 법원의 판단은 존중하겠습니다. 다만 도합 2,400만 원의 벌금형을 선고받은 나경원 의원의 말만큼은 도저히 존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제 나경원 의원은 자신의 의원직이 유지된 데 대해서 법원이 민주당 독재를 막을 최소한의 저지선을 인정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나 의원의 이 말은 곧 이번 선고가 법원의 정치적 판결이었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지 않겠습니까? 나 의원은 정치적 사건을 6년 동안이나 사법재판으로 가져온 것이 유감이다라는 취지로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은 단 9일 만에 대법원 전원합의체에서 파기환송 결정을 내렸던 것입니까? 나경원 의원도 빠르게 유죄를 확정지을 수 있도록 남은 재판들도 신속히 진행되어야 한다는 것, 이것이 국민의 판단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나 의원은 항소 계획에 대해서는 조금 더 검토해보겠다라고 발을 뺐습니다. 어차피 이 의원직은 지켜냈으니까 항소에 실익이 없다라고 판단하는 것이겠죠. 나 의원 본인이 어제 선고 후에 무죄가 나오지 않아 아쉽다라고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항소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법원의 판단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나경원 의원에게도 한 번쯤은 자신의 허물을 겸허하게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패스트트랙 재판 꼭 항소하셔서 이 땅의 정의가 살아있음을 꼭 증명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6년 전 국회 패스트트랙 신속 처리 안건 충돌 사건으로 재판을 받아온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과 송언석 원내대표 등 국민의힘 의원들이 재판에서 벌금형 수천 수백만 원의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6년 7개월 만인데요. 늦어도 너무 늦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높은 형량을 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국회법 위반에 대한 벌금은 낮아서 국회의원 자격을 유지하는 데는 지장이 없다고 합니다. 국회 선진화법의 가장 큰 취지는 국회에서의 물리적 충돌을 방지해서 이른바 동물국회를 민주적 절차를 준수하는 선진국회로 바꾸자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동의할 수 없는 내용이라도 폭력을 써서야 되겠습니까? 게다가 당시 여당이었던 한나라당의 주도로 통과된 국회 선진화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19년 당시 자유한국당 의원들에 의한 조직적, 집단적 감금과 폭행, 회의실의 점거가 일어나고 몸싸움과 고성, 심지어 빠루까지 등장했습니다. 정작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들이 앞장서서 법을 어기고 무법천지를 만들었는데 무슨 염치로 국민들에게 법을 지키라고 하겠습니까? 아마도 대다수 국민들이 납득하지 못할 것입니다. 더구나 그러한 집단적 폭력 사태에 대해서 재판부가 솜방망이 판결을 내림으로써 국민들에게 그러한 불법 폭력 사태도 용인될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준 셈입니다. 흉기로도 악용될 수 있는 빠루를 들고 집단적으로 폭력적 감금 사태가 일어났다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일반 국민들이었으면 폭력 행위 등 가중처벌에 관한 특별법에 의해서 아주 중형을 면치 못했을 사건입니다. 그런데도 국회의원이란 특권으로 선처받는다면 대한민국의 공정한 법질서는 없음을 선언하는 거나 진배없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우리 사회 전반의 무질서로 이어져서 국가의 존재 자체가 형해화될 수 있는 그런 사건입니다. 동료 의원들의 처벌 문제라서 조심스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적으로 우리는 법질서를 수호해야 하는 책임을 가진 국회의원으로서 참으로 유감입니다. 이런 상황인데도 나경원 의원은 기자들 앞에서 무죄 선고가 아니어서 아쉽다라고 했다고 하니 참으로 적반하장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한편 이 사건과 관련해서는 나경원 의원의 공소 취소 청탁 의혹도 있는데 관련 수사는 아직 이렇다 할 진척이 없습니다. 특히 이 사건은 한동훈 전 장관이 작년 국민의힘 당대표 경선에서 직접 폭로한 건인 만큼 법질서 수호와 사필 규정을 위해서라도 해당 사건을 명명백백히 밝히는데 적극 협조하기를 촉구합니다.